태양이 마침내 전부 다 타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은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구와 태양계의 다른 행성은 무사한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이 팽창하면 지구는 숯검댕이가 된다. 종전까지 그것이 천문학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최근의 발견으로 인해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곳은 Topic입니다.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구의 운명. 천문학이란 놀라운 것입니다. 거기서는 모든 것이 너무나도 느릿느릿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짧은 수명을 가진 항성이 가스 구름 속에서 태어나 초신성 폭발의 빛 속에서 끝날 때까지의 일생을 시시각각 알아보는 것은 물리적으로 완전히 불가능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비록 다른 항성과 비교하면 하루살이와 같이 단명한 별의 일생이라도 그 기간은 어떻게 해도 인류가 지금까지 존재해온 모든 기간보다 훨씬 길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주에는 무수한 항성이나 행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새로 태어나는 별도 있죠. 갓 태어난 별이 있으면 곧 사라질 운명을 가진 별도 있습니다. 다양한 단계에 있는 항성이나 행성의 조사를 통해 한 천체의 정해진 운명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항성의 경우 일생의 길이를 결정하는 것은 첫째로 질량입니다. 질량이 클수록 항성은 밝게 빛나는데 다 타버리는 속도 또한 빨라서 금세 파멸과도 가까운 종말을 맞이합니다. 태양은 지금 생겨난 지 사십육억 년이 조금 지났지만 그 일생의 길이는 연구자들의 계산에 의하면 백이십억 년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지구와 지구상의 생명이 칠십억에서 팔십억 년을 살아갈 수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리 지구는 그보다 훨씬 더 빨리 사라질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태양의 광도와 온도는 상승합니다. 십억 년 후에는 십일 퍼센트나 성장할 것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는 더 늘어납니다. 이건 그다지 바람직한 일은 아니에요. 지구는 지금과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열량을 받기 시작하고요. 지표의 온도가 상승하고 바닷물은 증발합니다. 행성 전체가 거대한 사우나 또는 냄비에 가까운 상태가 됩니다. 이 냄비 안에서는 미래의 고도 생명체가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겁니다. 그 후 지구상에서 살아남아 있을 것은 호열성 세균뿐입니다. 지구 생물권이 모두 삶아진 후에도 늙어가는 태양이 가라앉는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사태는 더욱 악화되죠. 태양은 백십억 세 생일을 맞이할 무렵부터 급격히 부풀기 시작해 준거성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바다와 생명을 잃은 지구에도 파멸의 운명이 다가옵니다.
태양의 팽창은 이미 이 단계에서 시작되지만 아직 대기의 바깥층을 중력으로 고정시킬 수 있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대량의 고온가스는 천천히 우주로 흘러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로 인해 강한 태양풍이 일어납니다. 수백만 년 사이에 바람은 먼저 수성을 깎아갈 것이고 그리고 금성의 대기를 태우며 이 별을 황량한 바위 구체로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구에 도착하죠. 그때까지 지구는 완전히 건조해진 지옥이 될 것이고 지표면의 상당 부분은 용암의 바다 밑으로 가라앉게 됩니다. 그 바다를 떠다니는 것은 금속이나 그 산화물로 된 거대한 섬들과 대륙입니다. 또한 다른 연구자들의 상정에 의하면 태양물질의 중력이 항상 미치기 때문에 지구로부터 떨어져서 날아가거나 또는 그 반대로 지구에 강하게 끌려갈 것입니다. 후자의 경우 달은 최종적으로 지구와 충돌, 아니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 지구의 중력에 부서져 지상으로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그 모습은 마치 무수한 파편으로 이루어진 불꽃의 빗방울과도 같습니다. 수억 년 전 지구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우주를 헤매어온 위성 테이아가 지구와 충돌했습니다. 이 충돌 결과 우주 공간으로 내던져진 지구의 물질로 달이 만들어졌습니다. 일생 끝에 태양계의 제삼 행성은 자신의 것을 되찾아 달의 물질은 다시 지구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결국 지구는 수성이나 금성과 운명을 같이 합니다. 태양에 삼켜지는 것이죠. 말기가 되면 지구의 궤도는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날 때마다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가 좁혀집니다. 온도의 상승과 태양풍으로 맨틀이 망가지며 증발하고 지구는 작아진 비누 같은 벌거벗은 중심핵만 남게 됩니다. 그 핵도 이백 년만 지나면 붕괴될 것입니다. 증발한 지구 맨틀의 물질과 중심 핵파편은 태양의 일부가 됩니다. 이것에 의해 태양의 금속량은 약 영 점 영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것만이 지구가 과거 존재했던 것의 흔적이 될 것입니다. 그 후 태양은 마침내 녹아버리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크게 부풀어 오른 별의 바깥층을 별 자신의 중력으로 막아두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또한 질량을 계속 잃고 있기 때문에 중력은 더욱 약해지고 질량은 더더욱 줄어듭니다. 결국 마지막 남은 것은 방출물질로 만들어진 행성상 성운과 그 한가운데서 밝게 빛나는 백색 왜성뿐입니다. 그 별은 몇 조 년으로 무한히 계속되는 시간 속에서 그저 천천히 식어갈 것입니다. 그다지 밝은 미래라고는 볼 수 없는데요. 그럼 이런 미래에서 조금의 희망은 없는 걸까요? 이런 비참한 운명을 지구는 어떻게 해도 피할 수 없는 걸까요? 연구자들의 새로운 발견에 따르면 희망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계속되는 행성. 이론적으로는 초신성 폭발 후에 행성이 남을 가능성이 있다고 적어도 연구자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태양계 외행성 피에스알 비 일이오칠 플러스 십이 씨, 또 다른 이름인 폴터가이스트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이미 발견되었는데 바로 그 초신성 폭발 후 남은 펄사를 공전하고 있습니다. 다만 태양은 초신성이 되지 않습니다. 이 외행성을 낳은 별은 다른 이러한 모든 항성들과 마찬가지로 매우 단명해서 천만에서 길어도 일억 년 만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아마도 이 별의 행성계는 무질서하고 크게 펼쳐져 있었을 것입니다. 폴터가이스트, 그리고 마찬가지로 펄사를 지금도 공전하고 있는 두 쌍성도 당초 중심성에서 상당히 멀리 돌고 있었기 때문에 초신성 폭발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구는 태양과 너무 가깝기 때문에 이 경우엔 해당되지 않습니다. 또한 초신성 폭발은 믿을 수 없을 만큼 파괴적이라 할지라도 단기간의 변동입니다. 한편 우리의 태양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터무니없이 오래 지속되는 고문과도 같습니다. 지구가 무사히 남을 수 있는지를 알려면 항성이 불타는 곳인 백색 왜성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태양의 미래 모습이니까요. 백색 왜성은 행성을 가질 수 있을까요? 최근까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노였습니다. 분명 행성과 같은 것을 가지는 백색 왜성도 개중에는 있지만 어디까지나 비슷한 것에 국한됩니다. 예를 들면 처녀자리에서는 백색 왜성 더블유디 일일사오 플러스 공일칠의 주위를 작은 숯조각이 공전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작은 지구형 행성으로 지름은 이천 킬로미터도 되지 않고 질량도 매우 가벼운 별입니다. 이 별도 예전에는 보통 행성이었고 어쩌면 거대 행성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남은 것은 작은 핵뿐이었습니다. 이 불운한 행성은 지금 백색 왜성의 조석력으로 산산조각 나기 직전의 상태로 기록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의 연구자들은 마침내 친부모 항성이 팽창해 외곽이 방출된 후에도 운 좋게 남은 행성을 발견했습니다. 더블유디 일팔오육 플러스 오삼사 비라고 하는 목성과 같은 크기의 거대 가스 행성입니다. 이 행성의 주성은 오래전에 더블유디 일팔오육 플러스 오삼사라는 백색 왜성이 되었고요. 지구 탄생보다 훨씬 과거인 약 오십팔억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더블유디 일팔오육 플러스 오삼사 비는 지금도 조용히 주성을 공전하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주성인 백색 왜성보다 훨씬 큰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질량은 물론 주성보다 훨씬 작습니다. 현재로서는 아마도 이 별이 확인된 것 중 몇십억 년 전에 일어난 대변동의 영향을 받지 않은 유일한 행성입니다. 지구도 이 별처럼 될 수 있을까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문제의 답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도 그것이 새로운 지식에 대한 탐구를 포기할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더블유디 일팔오육 플러스 오삼사와 그 항성계에서 행성이 남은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자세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어쩌면 지구와 같은 정도의 행운이 있더라도 인류가 예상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먼 미래에 지구가 겪을 비운이 인류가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또 다른 이유일지도 모르겠네요. 그저 태양이 나이가 들어서 위험해지기 전까지 다른 항성계로 이주가 가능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이 테마에 대해서도 반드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올라올 영상도 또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